예, 오늘은 십이월 칠일, 이제, 예, 오늘은 십이월 칠일 아홉 시 오십이 분이고요. 음, 지난주에 이제 모아텍하고 이제 레이크머티리얼즈를 이제 매수를 진행했는데, 어, 모아텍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장 초반에, 음, 한 그 오 퍼센트대 구간에서 이제 청산을 진행했어요. 어, 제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, 어, 종목을 매수한 이후에 오 퍼센트 이상 구간에서 이제 저는 기본적인 청산을 이제 추구한다고 말씀드렸는데, 어, 모아텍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진행이 되었고, 어, 레이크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사 퍼센트대 이상, 어, 오 퍼센트대 이제 까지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, 한 사 퍼센트대 구간에서 저는 이제 매도를 진행하려고 하거든요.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모아텍이 기본적으로 이제 오 퍼센트 이상의 청산을 만들어냈기 때문에, 어, 지금 이천팔백십오 원 한 이상 구간, 한 삼 점 오 퍼센트 구간에서 저는 뭐 오차가 있을 수 있, 조금의 오차가 있을 수 있는데 삼 점 오 퍼센트 구간에서 저는 안정적으로 매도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뭐 오늘도 추가적으로 종목을 매수를 진행할 예정이기 때문에 굳이 무리하지 않고요. 어, 이천팔백십 원 이상에서, 예, 청산을 진행하고, 예, 안정적으로 오늘도 이제 수익률을 쌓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제가 꾸준하게 뭐 드리는 말씀이지만 뭐 굳이 무리를 할 필요는 없어요. 어, 그냥 굉장히 편하게, 예, 어, 그냥 당연하게 수익을 만들어 간다는 그런 생각으로 그냥 편하게 수익을 조금씩 안전하게 쌓아가는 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모토이기 때문에, 예, 그 부분에 집중해서 이, 지금 이천팔백이십오 원인데 이제는 예, 예, 잔량까지 모두 매도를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오늘도 영상, 어, 확인해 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앞으로도 꾸준한 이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, 어, 정말 안전한 종목에 대한 이제 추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감사합니다.